경찰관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클럽 DJ, 격투기 선수 등 이색 경력을 갖고 입문한 새내기 경찰관들이 있는데요. 이들이 친근한 경찰 이미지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김지선 기자입니다.
신나는 음악에 맞춰 춤을 춥니다. 무대 한쪽에서 흥을 돋우는 이 클럽 디제이는 이제 경찰관이 됐습니다. 올해 일월 임용된 새내기 경찰이라 부지런히 현장 업무를 배우고 있습니다. 클럽 디제이로 일했던 것처럼 시민들과 소통을 잘하는 경찰이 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음악이라는 장르랑 이제 대중들이랑 소통을 하는 걸 보면서 내가 했던 이런 걸 기반으로 국민들이랑 소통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돼가지고.
장기원 순경은 종합 격투기 선수 출신입니다. 아마추어 선수권 대회와 신인왕전에서 우승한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선수 생활을 하면서 쌓은 실력으로 누구보다 든든한 경찰이 되겠다는 계획입니다.
제 몸 관리를 잘하고 제가 일단 강한 사람이 돼서 저보다 약한 사람이나 국민들을 보호하는 경찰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신임 경찰의 이색 경력을 찾아봤더니 개그맨, 경호원, 호텔리어 출신까지 다양했습니다.
다양한 또 분야에서 활약했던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열정과 끼를 또 국민 여러분들께 돌려드려야겠다는 그런 생각에.
경기지방경찰청은 이색 경력을 갖고 있는 경찰관들이 장점을 발휘할 수 있도록 업무 배치 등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KBS News 김지선입니다.